안녕하세요. 선샤인 행복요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단호박 오븐구이와 아스파라가스 오븐구이를 만들려고 해요. 첫 번째, 단호박 오븐구이 만들기입니다. 냄비에 찹쌀가루 3분의 1컵과 물 1컵 반을 넣고 가루가 잘 풀어지게 저어주세요. 그리고 소금 4분의 1 작은 술을 넣고요. 불을 켠 후 저어주면서 찹쌀풀을 끓여주세요. 끓인 찹쌀풀은 단호박 오븐구이와 아스파라가스 오븐구이에 함께 사용할 거예요. 찹쌀풀의 물기 정도는 이 정도면 좋습니다. 깨끗이 씻은 단호박 2분의 1개를 네모나게 깍둑 썰기 해주세요. 썰을 때 손 조심 하시고요. 쓸기 힘드시면 옆지기한테 도와달라고 부탁해 보세요. Thanksgiving이 다가옵니다. 단호박 오븐구이와 아스파라가스 오븐구이는 Thanksgiving 식탁에 사이드 디시로 하면 좋겠죠? 볼에 썰어둔 단호박을 넣고요. 미리 만들어서 식혀둔 찹쌀풀 3분의 2컵을 넣은 후에 단호박에 찹쌀풀이 잘 묻도록 섞어주세요. 오븐 트레이에 종이 호일을 깔고 찹쌀풀에 버무린 단호박을 담고요. 가지런히 놓아주세요. 아몬드 슬라이스나 chop한 아몬드 2분의 1컵을 골고루 단호박 위에 뿌려주세요. 예열된 오븐 400도에서 20분 구워내 줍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단호박 오븐구이가 완성되었네요. 두 번째는 아스파라가스 오븐구이입니다. 볼에 빵가루 1컵, 옥수수가루 4분의 1컵, 양파가루 1작은술, 마늘가루 1작은술, 이스트 플레이크 1큰술, 소금 4분의 1 작은술, 검은깨 1큰술을 넣고 섞어서 양념가루를 만들어 줍니다.
아스파라가스에 미리 만들어둔 찹쌀풀 3분의 2컵을 넣고 버무려 주세요. 딱딱한 아스파라가스 밑부분은 자르고 사용하세요. 양념 가루를 아스파라가스에 묻혀서 종이 호일을 깐 오븐 트레이에 가지런히 놓으세요. 이렇게 하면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서 건강하고 담백한 요리입니다. 그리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정말 맛있는 오븐 요리가 만들어집니다. 예열된 오븐 400도에서 20분 구워내 주세요. 바삭한 양념가루와 부드러운 아스파라가스의 조화가 잘 어울리는 오븐구이 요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